안녕하세요. 맨날 어디 가는 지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인천 가는 날. 준비는 거의 다 했고요. 핸드백을 챙겨봐야 되는데 회사가 준 휴대폰 좋긴 하지만 꼭 챙겨 다녀야 돼서 살짝 귀찮아. 아플 일이 많은 승무원에게 필수인 타이레놀도 야무지게 챙겨줍니다. 준비는 거의 끝! 비행기 안은 평소 습도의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온몸에 오일을 잔뜩 발라줘야 합니다. 그 다음은 스카프. 이렇게 모자에 찍찍이로 딱 붙여주는 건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요 휴지는 화장품이 모자에 묻는 걸 방지하기 위한 크루들만의 팁이고요. 그리고 출근할 때 저희는 모자를 안 쓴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챙겨주고 빨간 구두 꺼내서 신고 laundry 맡길 유니폼 챙겨서 한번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hicken and beef 열심히 외치다 보면 어느새 한국에 도착을 해 있고요. 맨날 데리러 와줬는데 오늘은 공항버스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게 됐습니다. 치석 제거하러 치과 오픈런 뛰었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갔는데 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2번 갔어요. 다시는 안 갈 것 같고요. 아까워 죽겠어. 피부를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서 피부과에 바로 달려가. 오늘 받은 시술은 pico 레이저, pico 지우개, 그리고 이마 근육 보톡스, 미간 보톡스 이렇게 맞았습니다. 잡티가 있어요. 네, 마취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마취가 너무 잘 돼서 입까지도 전부 마취가 돼서 깜짝 놀랐다라는 거죠. 이거는 하기 전에, 그리고 이건 하기 후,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기내식 많이 먹어서 맨날 단추가 떨어지거든요.
튼튼합니까? 예, 많이 튼튼할 겁니다.
엄마한테 온 김에 이제 바느질 장인 엄마한테 부탁을 드려봤습니다.
이제는 이제 절대로 떨어지는 일이 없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닭 먹고 치킨 먹고, 아니 치킨 먹고 수박 먹고.
수박.
여기는 무조건 가셔야 돼요. 진짜 리스본에서 먹은 에그타르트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여기 훨씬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식 다양하게 나오는 식당에 가서 배부르게 맛있게 먹어주고요. 솥밥도 진짜 오랜만에 먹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발견한 진짜 똑똑한 한국 사람들 시스템 최고. 그리고 이제 인천으로 넘어왔네요.
여러분, 해가 지고 있어요. 아쉬워. 싫어.
안녕하세요. 전 지금 인천에 있어요. 50시간 layover를 굉장히 잘 보내다가 곧 한 1시간 뒤면 이제 떠나야 되는데 얼른 메이크업을 해봐야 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와서 좀 자다가 <laughs> 너무 피곤했어. 50시간 동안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비몽사몽이거든요. 어쨌든 빠르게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한국 너무 좋아. 진짜 내가 한국 사람이어서 너무 좋은 거 있죠. <laughs> 내가 이 나라에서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참 고맙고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 두바이에서 집을 살 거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분께서 두바이가 좋아서 집을 사는 거냐, 승무원 생활이 만족해서 집을 사는 거냐, 그러면 왜 두바이에서 집을 사려고 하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한국 너무 좋죠. 한국 너무 좋은데
제가 만약에 한국에서 집을 살 수 있냐, 내가 한국에서 그런 도시에 집을 살 수가 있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no였어요. 뭐 어떤 분께서는 댓글에 약간 비꼬는 어조로 말씀을 하시긴 했지만 한국에서 소득도 안 잡혀 있고 그래서 뭐 나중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셨는데 사실 그 말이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팩트로만 놓고 보자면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한국에서 세금을 낸 기록이 없기 때문에 아마 한국에서 제가 집을 사려고 하면 이제 모기지를 받아야 되고 주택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그 대출을 받기가 되게 어려울 거라는 현실적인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제가 이제 크루 숙소에서 나가서 산다면 회사에서 저한테 매달 약 한 200만 원씩을 줘요. 제가 이 돈을 안 받는 거는 굉장한 손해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내가 지금 크루 숙소에 살면서 어떤 돈을 내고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공간 하나를 남과 쉐어를 하면서 내 공간은 너무나도 작은 방이고 내가 이 방을 200만 원을 주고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정신이 엄청 확 드는 거예요. 아, 나가야겠다. 특히 이제 에미레이트는 두바이에서 굉장히 큰 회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서 사실 대출도 되게 잘 나와요. 집값도 그 가격으로 서울에서 집 못 구하거든요. 저는 우선 20평 이상이어야 돼요. 그리고 빛이 잘 들고 화장실은 1.5개. 그런 집을 서울에서 구한다? 굉장히 잘 찾고 운이 좋으면 할 수 있겠지만 서울에 사는 친구들과 서울에 사는 가족들과 이야기를 했을 때는 아, 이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판단을 했어요. 내가 그러면 두바이에서 내 경제력이 되고 회사의 덕을 볼 수 있을 때 빨리 집을 사자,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직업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솔직히 말하면 아직까지는 이 직업 말고는 다른 길이 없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회사에 조금 더 머무를 것 같아서, 그리고 금리도 한국보다는 낮은 것 같아. 그래서 뭐 내가 나중에 파는 한이 있더라도 내집 마련을, 물론 <laughs> 은행의 집이긴 하지만 이런 게 가능할 때 집을 살 수 있는 곳은 그게 두바이일 것 같아서 그래서 집을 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회사에서 에미레이트에서 얼마나 일할지는 사실 모르겠어. 그거는 회사가 정하는 거예요. <laughs> 뭐 어떤 큰일에 휘말려서 회사가 나를 아, 이젠 좀 가세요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거 아닌 이상은 아직까지는 이 직업 말고는 딱히 큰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월 200씩 회사가 줄 때 1년을 하면 그게 2,400만 원이잖아요. 그 2,400만 원을 내 모기지에서 깔 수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아, 그럴 때라도 빨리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두바이만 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두바이가 살기가 어떤 동네냐라고 하자면 나는 솔직히 두바이에 대해서 아직은 큰 매력을 못 느꼈어요. 근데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 말고 실제로 가정을 꾸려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해봤어요. 영국 기장님, 한국인 기장님이랑도 이야기를 해봤고 뭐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두바이가 아이를 키우기는 나쁘지가 않다.
그러니까 가정을 꾸리기에는 두바이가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다라는 결론을 얻었어요. 물론 뭐 불편한 것도 있고 날도 너무 덥고 불만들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 어떤 나라도 사실 불만이 없었던 적이 없어요. 저는 <laughs> 제가 미국에 살 때도 그랬고 캐나다에 살 때도 그랬고 항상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 근데 한국에서 집을 살 수가 없으니까 이제 눈을 해외로 돌렸는데 걔 중에는 두바이가 낫다. 잠시만요. Hello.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wake-up call이라고 해서 픽업하기 한 45분 전쯤에 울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빨리 준비를 해야 된다. 제가 지금 여기서 혼자 살고 차도 없고 두바이를 아직 제대로 안 둘러보긴 했는데 두바이가 좋은 분들은 막 여기서 30년씩 사시는 분들도 있고 그 영국 캡틴 분께서 하셨던 말이 되게 인상이 깊었는데 자기는 여기서 아이 키우는 게 진짜 베스트라고 생각을 한대요. 왜냐면 어쨌든 두바이에 술 안 되고 뭐 마약 안 되고 이런 종교적인 율법들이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클 때, 아이들을 키울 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뭐 치안도 굉장히 안전하기로 유명하죠, 두바이가. 자기는 오히려 하나 빼고 다 괜찮대, 두바이가. 아이들이 너무 두바이에서 온실 속 장미처럼 자랄까봐 자기는 그게 걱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런 <laughs> 거는 솔직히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그거 듣고 아, 내가 만약에 미래에 어떤 거에 대한 해답지가 없다면 두바이에서 <laughs> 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저는 왜 두바이에서 집을 사려고 하는지 제 이제 생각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앞으로 영상에서는 뭐 집을 보러 다니는 영상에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목표로는 올해 안까지는 집을 찾아서 이사를 하는 것이 목표이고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단계는 이제 모기지 브로커라고 해서 대출을 은행에 가서 직접 받는 게 아니라 이거를 해주는 브로커가 있어요. 근데 브로커라고 하니까 약간 처음에는 약간 이랬는데 막상 주변 사람들이랑 다 얘기를 해보니까 다 브로커랑 했대. 그러니까 두바이는 그냥 브로커랑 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나는 근데 브로커가 못 믿겠는 거야. 회사 안에 은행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은행을 다 갔어. 제가 브로커에 돈을 내는 커미션은 없지만 오히려 이제 브로커가 사람을 물어왔을 때 은행에서 받는 커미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브로커들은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도와주고 더 막 파이팅 넘치는데 오히려 은행원들은 약간 와도 막 본체 만체하고 그러더라고. <laughs> 아, 왜 브로커를 하는지 알겠다. 그래서 바로 대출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은행에서 salary와 이 사람의 뭐 회사와 이 사람의 신용 등급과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해서 모기지로 이만큼을 빌려줄 수 있다라고 하는 pre-approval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제 내가 집을 보러 다니는 거야. 어느 정도 금액이 정해지는 거죠. 내가 원한다고 막 3 million짜리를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또 두바이는 주택 대출을 만약에 집이 1 million짜리라고 하면 그 중에 80%를 내줘요. 그러면 나머지 20%는 현금으로 이제 내야 되는 거고 그거를 down payment라고 하는데 down payment 금액이 만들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권장하진 않지만 또 개인 론을 또 따로 두바이에서 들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제가 앞으로 더 자세한 것들은 영상을 두바이에서 내 집 사기로 <laughs> 해서 한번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간이 너무 없는데 여러분 진짜 한국 너무 더웠어요. 시원하게 있으시고 물도 많이 마시고 그러길 바랄게요. 어쨌든 한국 너무 사랑하고 아, 가기 싫어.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조만간 영상 만들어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